네, 지금부터 새가족 수료식을 진행하겠습니다. 호명하면 앞으로 나와주시겠습니다. 정기봉 집사님, 이영금 집사님. 네, 수료증 2025-2호 성명 정기봉. 위 사람은 본교회 새가족 성경 공부 모든 과정을 마쳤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함. 2025년 9월 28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서후교회 담임 목사 한명복. 수료증 2025호-3호 이영금. 내용은 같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새가족 수료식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제가 말씀드리면 광고에 주보에 나와 있는 것처럼 잠깐만 서 계시면 우리 정기봉 이영금 집사님 이제 오빈 지역 오빈리에 사시거든요. 그래서 이제 사구역으로 편성을 했고 우리 정기봉 집사님은 이남선교회 그리고 우리 이영금 집사님은 여전도에 속하게 됐습니다. 사구역 되시는 분들 또 이남선교회 되시는 분들 그리고 여전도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우리 두 분 꼭 기억하셨다가 나중에 모임 있을 때 연락해 주셔서 또 같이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협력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잠깐 우리 두 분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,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두 집사님을 저희 교회로 보내주시고 같이 함께 주 안에서 교제하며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섬기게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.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. 좋으신 분들을 저희 교회에 보내주셔서 정말 두 분의 삶과 또한 성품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. 두 분의 삶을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가정과 하는 일 그리고 건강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. 이전에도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셨지만 우리 서후교회에서 신앙생활 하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기쁨과 즐거움으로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와 능력을 가지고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는 두 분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같이 함께 저희 교회 이제 성도로 식구로 이렇게 맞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두 분을 기억하며 항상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같이 함께 교제하며 예배드릴 때 그 가운데 하나님의 신령한 은혜가 충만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모든 것 감사와 영광을 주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우리 두 분을 위해서 우리 축복하겠습니다. 우리 예, 감사합니다.